이천육 학년도 어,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 알쓰리에 있는 곡면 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곡면을 뭘로 정의했어요? 어, 매개화로 정의한 거예요. 세타하고 phi 범위가 어때요? 이렇게 나왔죠. 단사도 안 됩니다, 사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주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연연히 하지 말고 어, 아무튼 이렇게 매개화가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곡면 위의 점 x 영, 영에서의 접평면의 방정식을 구하고 그 접평면과 곡면 얘의 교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랬어요. 자, 매개화를 딱 보니까 뭐가 떠오르냐면은 토러스가 떠올라요. 그럼 제가 토러스 나오면은 뭘부터 먼저 찾으라 그랬냐면 large R하고 small r이 뭔가, large R 플러스 small r, 여기 뭐 사인 p든 코사인 p든, 그죠? 그러니까 large R이 뭐고 이고 small r이 지금 일인 상황이에요. 맞죠? 아, 그럼 엑스와이 평면에 반지름이 이인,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여기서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뭐고? 어, 이고 요 원, 조, 조그마한 원 반지름이 일이란 얘기예요. 맞죠? 요런 토러스입니다. 맞죠? 자, 어쨌거나 곡면 위의 점 x 영, 영에서의 접평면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어, 법벡터가 필요하겠어요. x 영, 영에서. 맞죠? 그럼 법벡터를 구하기 위해서는 패치가 지금 주어져 있으니까, 요 매개화가 주어져 있으니까 x 세타, x phi 그거를 구해서 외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x 세타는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sin phi sin 세타 요거고요. 그 다음에 이 플러스 sin phi 코사인 세타 요거고 영이죠. 그 다음에 x phi는 phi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앞에 미분하면은 코사인 phi 코사인 세타 요거죠. 그 다음에 어, 코사인 phi 사인 세타 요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phi 요게 되겠어요. 맞죠? 어, 따라서 x 세타 영, 영 우리는 요것만 필요하죠. 그러면은 영, 영 넣으면은 뭐 나옵니까? 영, 이, 영 나오고 그 다음에 x phi 영, 영은 일, 영, 영 나오죠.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외적하면 x 세타 영, 영, x 세타, 아니 x phi 영, 영 요거 외적하게 되면 어, 영, 영, 마이너스 이 나오죠. 맞죠? 요거 마지막 성분만 살죠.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그럼 법벡터 찾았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접평면은 쉽게 찾을 수 있죠. 어디에서 찾는 거냐면은 지금 x 영, 영에서 지금 찾는 거죠. 어, x 영, 영 알아야겠다. x 영, 영이 뭐가 돼요?
음, 이, 영, 일 나오죠. 따라서 이 점에서의 접평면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이, y, z. 요거 내적 이, 아니죠, 아니죠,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어. z 마이너스 일, z 마이너스 일 하고 어, 법벡터가 제죠. 영, 영, 마이너스 이, 영. 요거를 만족하는 x, y, z죠. 따라서 에, 어, 요것만 살죠, 어차피. 그럼 z는 일. 요게 접평면이 되겠다. 맞죠? 접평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어, 이 접평면하고 곡면 얘의 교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랬어요. 그죠? 그러면은 어, z는 일이니까 요게 지금 x, 요게 y, z잖아요. 그러면 누가 되겠어요? 곡면에서 코사인 phi가 일이 되는 그런 애들 점들 모임이죠. 그러니까 선이 되나 봐요. 교선. 그죠? 어, z는 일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코사인 phi가 일이 되는 애들. 코사인 phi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phi의 범위는 여기니까 요 안에서 일이 되는 애들 다 찾아주면은 phi는 뭐다? 영, 이 파이, 그래서 이엔파이들 다 되는 거죠. 그죠? 이엔파이. n은 정수. 이렇게 돼요. 그 phi를 저 곡면 매개화에 넣어주면 phi가 정해지니까 누구만 변수가 되고 세타만 변수가 되고 세타 변수 하나니까 곡선이 되겠지. 그러니까 그게 교선인 거지. 그죠? 그러면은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phi를 어, 자, 여기 밑에 씁시다. 알파 세타라고 쓸 수가 있어요. 교선을 이제 세타에 대한 식으로, 즉 x 세타 phi가 이엔 파이 요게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은 뭐가 나와요? phi가 이엔 파이 들어가게 되면은 영이니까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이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phi가 일이죠. 요게 나온다 이거지. 얘가 바로 뭐? 교선이다. 라는 거. 교선이 보니까 가만 보니까 뭐예요? 원이죠. 반지름이 이이고 z가 일이니까 z는 일 평면에 놓여져 있는 반지름이 이인 원이에요. 실질적으로 그렇죠. 왜? 이, 영, 일이 어디예요? 이, 영, 일이니까 여기 그 top 원, 여기 맨, 맨 위에 있는 거, 그죠? 요 점이 되겠고, 여기서의 접평면을 하면은, 여기서 접평면을 하면은 교선이 뭐가 나오겠어요?
요 맨 튜브 맨 위에 있는 그 위에 원이 나오겠죠. 걔가 반지름이 몇이에요? 이지. G는 항상 일이고. 그죠? 어, 기하학적으로 일치하죠. 그죠? 어, 그걸 찾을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요게 지금 사인 phi가 될 수도 있고 코사인 phi가 될 수도 있어요. 맞죠? 어, 그러면은 사인 phi로 나왔을 때는 phi가 요 Z축에서 떨어진 게 phi예요? 아니면 엑스와이 평면에서 올라가는 게 phi예요? 떨어지는 게 phi지. 요 G를 보세요. G가 코사인 phi가 됐잖아. 맞죠? 그럼 Z축으로 바로 떨궜을 때 코사인 phi가 됐다는 건 phi가 G에서 떨궈졌다는 얘기지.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코사인 phi, 코사인 phi, 여기 사인 phi가 나오면 엑스와이 평면에서 올라가는 게 phi인 거고. 맞죠? 어, 그거 어떻게 주어지든 상관이 없는 거죠. 음, 됐어요.